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정선 알파인 경기장을 찾았습니다.
보시면 이제 그 슬로프가 이제 4개가 사실상 연습 코스가 되고 최소 면적은 100헥타르면 한 1.5를 목표로 건설이 됐습니다.
평창올림픽이 끝난 지 7개월이 넘도록 경기장 복원 방안을 찾지 못하자 현장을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.
그래서 지금 경기장 건설 당시에 최소화하면서 면적은 한 100헥타르 정도.
이 자리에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. 환경단체들은 당초 원칙대로 전면 복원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지역 주민들은 일부 시설을 유지해 활용하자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1,400여만 제곱미터의 산림교육센터와 유아체험숲 등 산림복지단지를 조성해 관광객 유치에 나서겠다는 겁니다.
남아있는 것이 이 알파인 저희들이 후대들한테 뭐라고 하겠습니까? 우리가 올림픽을 치렀다는, 다 없어지고 나면 뭘 가지고 어디서 올림픽을 치렀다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
그리고 여기 또 특별한 사안이 13개국 그 회원국의 영 소비자.
아시아 스키연맹도 알파인 경기장 활용을 요구하는 협회국의 탄원서를 전달했고 국회는 각계각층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토론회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.
할 것 같아요. 자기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볼 줄 알면 29일 날 끝나면 국회 예산심의가 11월 9일에 있는데 그 사이에 공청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중앙산지관리위원회 심의에서 두 번이나 보류된 정선 알파인 경기장 복원 방법이 토론회를 통해 해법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.